자, 여러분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 이름은 김묘엽이라고 하고요. 예, 1차하고 2차의 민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이제 시험 보신 분들이 좀 많이 놀라셨던 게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와서 많이 놀라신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정상적인 것이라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학원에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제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는 게 낫겠네요. 자, 원래 민법이라는 것은 제가 제일 처음에 행정사 강의하러 왔을 때 점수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를 들어서 수석하신 분들이 이게 올해 말고요. 옛날 기준으로 뭐 77.5점을 민법을 받았는데 그래서 수석에서 합격했다. 그래서 사실 이 점수를 보고 정말 눈을 의심했거든요. 원래 민법은 이렇게 점수를 안 줍니다. 그러니까 원래 점수를 안 줍니다. 근데 77.5점이라서 깜짝 놀랐는데 계속된 누적된 데이터를 보니까 교수님들이 점수를 굉장히 잘 주셨어요. 그래서 야, 이게 언제까지 갈 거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 드디어 올해 시험을 딱 봤는데요. 작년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데이터를 알려드릴 건데 올해 말고 작년에 민법 과락률이 14%였습니다. 민법 과락률이었어요. 그리고 70% 넘게 실무에서 과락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1차 합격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2차 합격생을 걸러내기 위해서 민법에서 과락을 안 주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실무법에서 70% 넘는 과락률을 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우수한 행정사를 뽑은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민법 교수님들이 굉장히 자존심이 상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올해는 굉장히 모의고사 볼 때 채점을 엄격하게 했거든요. 분명히 채점을 엄격하게 할 것이다. 근데 시험 문제가 딱 나와서 보고 나서 아, 이건 무조건 엄격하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나온 시험 문제 중에서 가장 간단했어요. 지문이. 논점도 제대로 찾을 수 있었고. 그래서 원래 민법 교수님이 이렇게까지 채점을 다시 돌아가셨을까라고 했는데 이제 원래 민법의 채점 기준으로 돌아갑니다. 뭐냐면 민법은 원래 60점이 만점입니다. 참 죄송한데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민법 교수님들이 하시는 거예요. 60점이 만점입니다. 그러면 지금 요번에 점수가 내가 만약에 시험을 봤는데 내가 44점을 받았다. 그럼 44점을 받았으면 평소에 몇 점을 받으시던 분이냐면 60점이 넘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67점? 이 정도 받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계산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민법 교수님들이 생각하시는 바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민법 교수님하고 다른 과목 교수님이 좀 다릅니다. 그러면 제가 이것도 이제 올해 강의할 때 강의 중에 다 말씀을 드렸는데 주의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실무하고 사무관리는요. 이건 누가 들어가냐면 실제 실무자가 들어갑니다. 그럼 실분야는 여러분과 똑같은 수험생이었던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분 안에 이만큼 쓸 수 있다는 건 대견하고 못 썼으면 점수가 안 나오고 잘 썼으면 80점까지도 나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과 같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행정절차론하고 그 다음에 민법입니다. 계약법이죠. 자, 계약법인데 여기는 실무자가 아니라 교수님들이 계세요. 교수님들이 계시는데 행정 절차의 경우에는 이 교수님들이 마찬가지로 점수를 잘 주십니다. 그래가지고 행정법을 모든 들어가 있는 과목을 보면 점수들이 잘 나와요. 그래서 보통 한 70점에서 80점 정도 이렇게 많이 잘 받으십니다. 그럼 못 쓰면 어쩔 수 없는데 아주 극소수의 몇몇만 점수의 소수점까지 가서 여기로 인해서 당락이 결정되지 애초부터 60점을 기준으로 두진 않아요. 근데 이 민법이라고 하는 계약법은 원래는 이게 60점 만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민법을 여러분들이 시중에 보시는 민법 기본서가 한 3000페이지가 정도 돼요. 그럼 3000페이지가 그게 원본이냐? 아니에요. 그건 요약서입니다, 사실은. 원래 민법 주해라고 해서 총 22권에서 23권 정도 되는 엄청난 책이 있어요. 그거를 다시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준 게 기본서인데 사실은 그건 기본서가 아니라 요약서입니다. 그럼 교수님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내 기본서에 있는 걸 똑같이 적어봐. 내가 머릿속에 있는 지식의 60%만 넣은 게 내 기본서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60점 만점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채점을 하실 때 아주 정확한 채점을 하고 싶다면 교수님들이 60점 만점을 놓으실 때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5점 정도를 주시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5점 정도의 여유는 더 주시기 때문에 65점 만점으로 계산하시면 아주 정확합니다. 이건 아주 정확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아주 대충 감 잡을 때는 60점 만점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교수님들이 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제 채점을 하시는데 지금까지는 70점, 80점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이건 비정상적이었는데 아, 이제는 변호사 시험도 들어오고 교수님들이 좀 점수를 잘 주기로 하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자, 작년에 과락률이 14%였는데 올해 과락률이 50%에 육박합니다. 자, 이제 다시 말해서 민법의 본론이 나온 건데 그러면 보세요. 40점이 과락률이라고 한다면 그냥 간단하게 100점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몇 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 자, 그러면 60점 기준으로 40점을 받았다면 자, 100점 기준으로는 얼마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60점을 기준으로 본다면 65점입니다. 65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계산하시냐면은 요거를 이제 곱하시는 거죠. 60x. <laughs> 요 수학은 자, 4,000. 자, 이렇게 나누시고 자, 그럼 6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점수를 10을 곱하시고 자, 여러분들의 점수에 10을 곱하시고 나누기 6을 나누시거나 정확하게는 또는 6.5를 나누시면 됩니다. 자, 그럼 6을 간단하게 나눠볼게요. 자, 그러면 6, 6에 36, 자, 40, 6, 6에 36. 그래서 6으로 나누게 되면은 여러분 맞죠? 이렇게 66점. 66점입니다. 근데 여기를 6.5로 나누게 되면 41점 얼마가 나옵니다. 41점 얼마. 그러니까 6.5로 정확하게 나누면 61점 얼마가 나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번에 내가 꽈락을 받았다. 꽈락을 면해서 40점이 넘었다. 그러면 난 60점을 받는 애구나 평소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중에 여러분들 시험 보신 분들의 주의를 보시면 60점 넘은 사람이 없습니다. 왜? 60점이 기준일까요? 정확하게 65점이 기준일까요? 그래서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여기는 아무리 잘 써도 60점 이상을 거의 안 줍니다. 60점이 넘어갔다? 야, 넌 진짜 엄청 점수를 잘 받은 거다 라고 얘기할 정도가 원래 민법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최고 점수를 많이 받은 사람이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그분이 59점을 받으셨어요. 59점 얼마를 받았는데 그거 제가 물었어요. 제 교재에 있는 내용을 똑같이 옮겨 쓴 게 몇 개입니까? 라고 하니까 정확하게는 자기가 세 문제는 똑같이 갖다 옮겨 썼대요. 그러면 똑같이 옮겼을 때 몇 점이 나옵니까? 하니까 12점에서 어떤 건 진짜 13점까지 나온 게 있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60점 기준으로 보면 딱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텐데 사실은 저도 놀랐어요. 점수를 깐깐하게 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60점 기준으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서 꽈락률을 만드실 줄은 몰랐어요. 이건 솔직히 제 심정입니다. 요거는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자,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교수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자, 계약법을 60점을 받았다. 평소 60점을 받았으면 우리는 명과야. 자, 우리 요번 시험 기준 말고 전 시험 기준으로는 명과야. 그럼 우리는 합격 여부를 다른 걸로 인해서 점수를 확인할 수가 있어. 그랬는데 요번에 교수님들은 60점 받았어. 평소에. 그럼 이번에는 40점 꽈락이야. 그래서 아예 채점을 그렇게 별로 안 하십니다. 아, 물론 하시긴 해요. 근데 좀 대충 건성으로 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40점이 넘는다는 얘기는 그럼 포지션이 40점에서 60점이니까 50 한 8점. 자, 요 정도 사이에서 여러분들의 점수대가 형성이 될 거고, 그러면 사실상 선생님 이거 몇 점 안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 써야 되는 양은 상당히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감각이 둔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전략을 시험장에 가실 때 이제 민법을 그럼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할 수 있느냐? 제가 여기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것도 올해 제가 수업 중에 말씀드렸는데, 실무를 사무관리를 행정절차론을 답안지를 쓰실 때 사실 그 과목별로 좀 다른데요. 답안지 양이. 실무나 사무관리 행정절차로는 아무래도 대충 한 페이지하고도 요만큼 정도를 쓰시면 보통 20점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민법은 그게 아니라고 제가 수업 중에 말씀드렸어요. 왜? 자꾸 여기를 기준으로 맞추다 보니까 민법도 이렇게 양이 적어지더라고요. 근데 민법은 아닙니다. 민법은 꽉 채우셔야 20점이 나옵니다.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제 책에 있는 양은 딱 여기 부분을 분량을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 쓰시면 20점이 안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60점 기준이면 12점에서 13점이 안 나옵니다. 민법 교수님들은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수업 중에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니 교수님 써보세요. 10분 안에 이게 써지나? 그러면 민법 교수님이 딱 얘기해요. 다른 데서 문제집을 탁 답안지 가져와서 봐, 얜 썼어. 넌 못 썼어. 이렇게 그냥 얘기하시고 끝내신다고요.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요번에 수석하신 분한테도 제가 여쭤봤단 말이에요. 다 쓰셨나? 다 썼대요. 어떡합니까 이게? 민법 교수님들 논일이죠 그냥. 그래서 여러분 절대 기억하셔야 될 것이, 이건 절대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내년에 시험을 보시려면 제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계약법을 답안지를 쓰실 때에는 실무 사무관리 행정절차론보다 많은 양을 쓰셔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여기서는요, 여러분들 요만큼만 쓰신다고 하면 실제로는 13, 4점을 가지고 스타트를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60점 기준으로 가면 점수가 떨어집니다. 요렇게 5개를 쓰면 꽈락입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아슬아슬한 40점 커트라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분명히 80점이 됐는데 왜 여기선 꽈락이지? 안 그러면 꽈락을 간신히 넘었지? 그건 그 이유 때문입니다. 양을 늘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까지 알려드려야만 여러분들이 내년도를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했었던 실수인데요. 자, 40점 기준인데 내가 38.7을 받았다든지 또는 뭐 37점, 39점을 받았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합니다. 안 됩니다. 이건 진짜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때 요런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했는데 교수님들이 어떻게 답안지를 점수를 주시냐면 너 꽈락이네? 자, 꽈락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을 위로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점수를 좀 많이 올려주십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꽈락 밑에 있는 점수 30몇 점은 절대 여러분 점수가 아닙니다. 훨씬 많이 주신 거예요. 저는 그걸 몰랐습니다. 그걸 몰라가지고 대충 공부를 하고 또 들어갔더니만 다음 연도 시험을 봤는데 그 과목은 오히려 38.7점을 받았는데 그 해에는 33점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다른 과목에서 점수가 올라서 얘 합격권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때서부터는 저대로 점수를 따니까 에이 너 꽈락이야 하고 이렇게 돼버린 거죠. 나머지를 봐도 대충이니까 얘는 합격할 가능성이 없을 땐 점수를 잘 줍니다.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 이 점수라도 받아라 하면서 줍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자, 계약법을 쓰실 때에는 양을 행정절차, 사무관리, 실무보다 더 쓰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최소한 6점에서 5점 정도를 더 가지고 들어가시는 거고, 두 번째, 내가 만약에 40점 밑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때는 진짜 노력을 더 하셔야 됩니다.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된다. 근데 40점을 내가 좀 넘었다. 그러면 그래도 그 점수는 어느 정도 제대로 꼼꼼히 평가해 준 거다. 즉 2,000명 응시자 중에서 1,000명은 알꽈락을 시켜서 점수를 올려준 거고, 그 중에서 40점은 나름대로 기준을 해서 꼼꼼하게 보셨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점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내가 잘못 공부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원래 원칙대로 돌아간 겁니다. 민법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잘못은 하나도 없습니다. 잘못이 있다면 제 잘못입니다. 60점이 될 수 있다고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못 알려드린 거죠. 근데 그게 저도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낼지 모르니까. 이게 제 잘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에는 양을 좀 늘리셔서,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40점 밑에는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두 가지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질문을 하셨는데 우리 수석 합격하신 분이 제일 처음 저를 만나자마자 딱 하신 말씀이 딱 그거였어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 다 했습니다. 그래서 뭘 했냐니까 지하철에서 그걸 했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하철에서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업 중에 판서를 찍으라고 얘기를 해요. 핸드폰으로. 안 그러면 책을 찍으라고 얘기를 해요. 책을 찢어다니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하철에서 제발 일주일에 하나씩만 외우자. 일주일에 하나씩만 민법을 외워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걸 하셨대요. 그래서 <laughs> 한 사람 있군요. 근데 합격생 중에서 상당 부분이 그걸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 시간에 내가 3시간 정도밖에 못 낸다. 그러면 딴 사람보다 공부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지하철밖에 없다니까요. 출퇴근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출퇴근 때 얼마나 힘든지 저도 알거든요. 게임 하고 싶잖아요. 너튜브 보고 싶잖아요. 다 압니다. 다 압니다. 근데 그때 저걸 하시니까 딴들보다는 좀 시간을 많이 얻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이를 악물어 주시면 좋겠고, 저분도 저랑 얘기하시다가 얘기하시더라고요. 시험 발표 직전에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치, 미치겠죠. 수석했는데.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야, 내가 이게 내 인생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되는 시험인데 내가 술이나 먹고 그리고 내가 공부했구나. 다시 공부한다면 술도 안 먹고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서 막 가슴을 졸이셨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하신다고 하면 좀 힘드시더라도 1년 정도만 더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여러분 답안지 쓰는 연습도 좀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양을 좀 늘리는 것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해 점수가 60점 기준, 정확하게는 65점 기준으로 한다는 사실을 제가 수업 중에 말씀을 미처 못 드렸어요. 예, 그 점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으신 점수에다가 요거를 가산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점수가 안 나왔다고 속상하지 마세요. 원래 민법은 그렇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되셨고요. 혹시 뭐 질문 있으신 분? 질문 있으면 안 되죠. 이렇게 열심히 잘했는데. <laughs> 자, 그럼 이 정도 하시고요. 여러분, 요 다음 연도에는 꼭 시험에 합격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